정기 전국 대의원대회 본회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계신 분께서는 바로 좀 자리에 좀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정기 전국 대의원대회 회의를 선언합니다.
성원보고 어, 총 대의원 팔십삼 명 중에서 참석 대의원 사십칠 명, 위임 대의원 이십칠 명, 칠십사 명 참석해서 과반수가 이상 참석이 됐습니다. 이상 보고 마칩니다.
십사 명으로 본 대의원대가 적법하게 성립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큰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의사 계속
및 감표위원을 선임해야 되는데 서기, 서기 내정된 분 누가
네, 서기는 그 저 김 강성민.
아, 예, 혼자입니까?
예.
서기, 어, 강성민, 이청욱, 예, 아, 감표위원, 아, 두 분이 그럼 서기 및 감표위원을 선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아니, 이청호 저기 아, 감표위원입니다. 네.
이의 없으시죠?
예.
그럼 서기 및 감표위원 두 분 저거 해주시고요.
나와서 나와서 얼굴 보여주세요.
감표위원, 서기, 서기 두 분 나와서 인사하시고.
음. 서기 소속 소속하고 발표해 주시면
아, 뭐 거기서 거기서 해주세요.
감표위원 왜 인사만 하면 되지.
하세요. 예, 감표위원 인사 차렷. 예, 경례 이청우 감표위원, 강성민 서기.
감표위원 안 불러. 안 불러. 이게 선임 종이 종이 다, 다 박수로 다.
예, 예, 그 선임해. 는
아, 그 아까 그 카톡에 보니까 그 박태원 씨가 수요일에 동석해서 갔다 왔는데
아, 보고사안으로서 이천이십이 년도 사업보고, 이 그다음 이십이 년도 결산보고, 이천이십 년도 감사보고, 안건 심의로서 아, 안건 일은 이천이십삼 년 사업결산 감사보고 승인의 건, 안건 이 이천이십삼 년도 사업계획 심의의 건, 안건 삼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 심의의 건, 안건 사 규약 개정의 건, 안건 오 쟁의금 전용의 건,
예, 네네. 박태원 씨야, 박태원 씨. 네네. 그러면은 그 수요일이 꼭 찾아볼게요. 예, 그래요.
그다음 기타 토의사항 논의하고 안건 육 결의문 채택의 건, 이렇게 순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안.
요 회순에 대해서 뭐 이의 없으시죠?
예.
진행하겠습니다.
예.
예, 회순은 위와 같이 그 경리되었습니다. 통과되었습니다. 자, 다음에 보고사항 이천이십이 년도 사업보고를 해주시죠. 사무총장.
예.
어, 어, 그래, 그래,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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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 열두 시에 얘기를 하자.
사업 보고는 그 회의 자료 어, 육 쪽부터 노후희망유니온 연혁 어, 다 보고 이천이십이 년 거 한번 보시죠. 그 뒤에 그 일월 일일 날 사 대 집행부 출범했고요.
네, 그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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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노년단체 연합회가 십이일 날 출범했고, 사 대 집행부 이 차 상무집행위원회, 인천본부 경기북본부장 선거, 그 다음에 예, 이월 팔일 날 제이 차 중앙집행위원회 중앙위원회, 이월 십구일 날 정기대대, 이월 이십사일 날 서울본부 도봉지부 창설했고, 그 다음에 이제 서울본부가 불광 셔틀버스 노동자 쉼터로 이전했고요. 예, 삼월 구일 날 대통령 선거가 있었고, 그 다음 삼월 이십팔일 날 노동조합 법인 설립 등기를 완료했습니다.
내일 그 사등 출구에서 만납시다.
그 다음에 사월 오일 날 우분투 생각대로 지원사업 공모했고, 경기 동북부 구리남양주 가평지부 창설했고요.
나와서 받으시면 안 되시겠어요?
기본소득 정치공천운동 국제토론회에 참석했고, 노동절 집회, 탑골공원 어버이날 떡나눔 한마당, 이해주 선생 서거 일 주년 추도식, 어, 간부수련, 일용 천생연분에서 간부수련회, 이 차 중앙위원회 카톡방으로 열었습니다. 경조금 지급 결의안 수정했고요. 서울본부 은평지부 유월 십칠일 날 창설했고, 칠월 이일 날 민주노총 전국 노동자제에 참석했고, 칠월 이십칠일 날 국가인권위 집단진정, 어, 육십오 세 고령취업자 차별시정 기자회견 열었고, 그 웰다잉, 웰다잉 그 한 달짜리 웰다잉, 에, 그 활동과 교육을 있었는데, 이, 에, 칠월 삼십일자로 한 달간 수업을 마치고 종강을 했고요. 그 다음에 팔월 십사일 날 제일 회 통일예술제 참석했고, 팔월 십구일 날 광화문광장 의료연대 협약 맺었고, 어, 팔월 이십일 날 경기북본부 조합원 여름캠프 일용 천생연분에서 있었고, 팔월 삼십일 가사돌봄위원회가 정책협약 맺었고, 구월 일일 날 고용보험법 개정 관련 서울지방 변호사회 인권소위원회 간담회했고, 구월 육일 날 동광한영 의료연대 협약 맺었고, 구월 팔일 날 윤석열 정부 노인 일자리 축소 규탄 집회 있었고, 이십칠일 날 개혁위원회 회의가 있었고, 제일 회 무연고, 어, 시월 일일 날 제일 회 무연고 사망 자살노인 추모제가 있었고, 이십칠일 날 김금수 본인상, 조합원 본인상 문상을 했습니다. 그 중앙위원회 간부수련회를 십일월 오일 날 있었고, 십일월 십일일 날 전국 노동자에 참석했고, 이십일일 날 홈페이지 개편 추진회의 있었고, 십일월 삼십일 날 서울본부 임원 선거 당선인을 공고했고, 어, 십이월 육일 날 경기 남본부 직무대행 양재경 본부장 임명했고, 십일월 이십이일 날 마산 모란공원 민주열사공원 희생구역 정비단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일 날 송년회를 마쳤고, 약식으로 이상 보고 마치도록 하고 보고 드리겠습니다. 어, 좀 읽어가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검찰, 정치검찰과 일부 언론 등과 기득권 동맹 세력의 집권이 가져올 개혁의 후퇴, 민생 고통과 양극화의 심화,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무산 가능성 등 시대적 체행의 길을 갈 것인가, 아니면 산업화 민주화를 거치면서 국민 대다수가 공유했던 가치를 지키고 공정하고 평등한 실질적 민주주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완성, 양극화 해소의 복지국가를 향한 민생개혁, 그리고 탄소 중립 실현 등 기후위기 극복 등을 잘할 것인가 하는 중대한 갈림길에 서 있게 될 제이십 대 대선과 지방선거가 치러졌고 사 대 집행부 출범하는 원년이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노인 자살률 오이시디 부동 일 위, 노인, 노인 공업률 삼십사 점 일 퍼센트, 어, 그, 그 오이시디 두 배가 넘는 압도적 일 위입니다. 이렇게 심각함에도 불구하고 이십이 년 대선에서, 어, 조차 노인 문제는 뒷전으로 밀려서 거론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사 대 집행부는 심각한 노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인들이 끝없이 자기 목소리를 내고 조직화 전력을 기울였던 공약을 내고 이천이십 년 아래 사업을 수립했습니다. 대체로 수립된 사업은 완수했지만 마라톤 대회나 전 조합원 단합대회 같은 대규모 행사는 코로나 및 재정 여건이 뒷받침되지 못해 시행하지 못했고, 위원회 사업은 이렇다 할 성과를 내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구체적 사업 평가를 하겠습니다. 오월 어버이날 행사는 탑골공원에서 기자회견과 떡나눔 행사를 하면서 사회공헌 봉사단을 발족했으나 봉사단 출범은 추후로 미루게 되었고, 금년에는 단순히 시혜적 떡나눔 행사에 탈피해서 어려운 노인들을 실상을 알리고 정부와 정치권의 해결을 촉구하는 의미에서 넋을 기리는 춤과 노래 공연이 가미된 점은 과거 행사보다 진일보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시월 노인의 날 행사. 노인의 날 행사의 첫 번째로 마라톤 대회가 있었는데 미실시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 무연고 자사, 사망 자살 노인 추모제를 위한 씻김굿이 있었습니다. 어, 수많은 회의와 시행착오 끝에 시월 일일 무연고 사망 자살한 노인들을 위한 추모제로 명명하고 사전 행사로 노인단체들이 힘있는 요구를 펼칠 수 있는 사업 사전마당까지 기획되고 시행된 점은 높이 평가할 만합니다. 다만 초기 단계에서 여러 유관단체들과 기획하고 함께 추진할 수 있도록 운영의 묘를 살리지 못한 점은 아쉬웠습니다. 조합원 단합대회. 조합원 단합대회는 코로나 장소, 예산 등 뒷받침하지 못해 개최하지 못하고 이 회의 간부 수련으로 개최했습니다. 일 회 간부 수련은 일박 이일 천생연분 마을에서 자기 이야기를 글로 발표하는 장을 만들어 간부들 상호 간의 기-, 깊이를 알아가는 시간을 가진 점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 회 간부 수련회는 전태일 병원에서 분임토의 형식으로 노후희망유니온의 발전 방향에 대해 심도 있는 토론을 진행했습니다. 시간 제약으로 조별 발표 시간을 갖지 못하고 폐회된 점은 아쉬웠지만 모두 참여자가 다 같이 적극적으로 발언할 수 있는 첫 분임토의 형식의 토론에 긍정적인 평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아름다운 땅 제정은 성격과 후보자 선정위원회 등 구체적 준비 부족으로 미시행했습니다. 그 다음에 조합원 소통과 이를 통한 재능 나눔과 연대사업단 구성을 통한 카톡방 개설은 아, 아, 사-, 하향식이라는 그런 비판과 그 다음에 본부의 사업과 중토 구름에서 시행을 못했습니다. 그다음 텃밭 가꾸기 사업은 광진구, 어, 그 서울, 서울 본, 어, 서, 어, 본조에서 실시하는 텃밭 가꾸기 사업은 어, 준비만 했지 사실상 어, 마무리되지 못했습니다. 그다음 노인학교 개설은 평화통일강좌, 노태구, 자본강좌, 황성길, 한의학으로 치매관리, 강성만, 풍수관상, 성명학, 권익기, 초보 일본어, 임경호로 노인강좌를 개선하여 경험을 쌓고 이를 바탕으로 체계적인 교육 시스템을 갖춘 노인학교로 발전하는 초석으로 활용고자 했으나 코로나 등 여러 가지 사정으로 역량 부족으로 실시하지 못했습니다. 어, 강사 개설과 관련해서는 교육위원회가 봉사업을 받아 안고 장단기적 과제를 만들어 어, 쉬지 않고 추진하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입니다. 웰다잉 교육 문화공동체 생활 등 기타 위원회 사업 말씀드리겠습니다. 웰다잉 공동체 생활위원회 교육위원회는 주 관심 있는 분들과의 사업을 통해 점진적으로 구성키, 구성키로 하고, 문화예술체육위원회는 취미와 같은 조합원과 조합원이 분과 형태로 어, 소위 모임 위원회로 운영하고 본조 중앙에서 전체 운영을 관리 및 지원키로 했으나 웰다잉위원회와 교육위원회는 출범하였고 그 밖의 위원회는 논의가 없는 상태입니다. 웰다잉위원회는 먼저 실천 가능한 주체를 가지고 웰다잉 실천 활동과 교육과정부터 한 달간 교육하고 이를 바탕으로 위원회를 꾸리기로 결의하여 위원장을 세우고 위원회를 발족하였다가 하였습니다. 웰다잉은 조합원의 관심사가 높은 분야이고 웰다잉 관련 분야에서 익힌 노하우를 가진 추진 주체가 명확히 있어 비교적 쉽게 교육받을 활동가를 보강할 수 있었고 강사, 강의 내용, 교재 등 신속하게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교육위원회 역시 모든 조합원들이 교육에 필요한 필요성에 공감하였고 이를 추진하는 주체의 의사가 강했습니다. 다만 교육위원회는 웰다잉위원회와 좀 다르게 위원장을 먼저 세우고 위원장 주도하에 위원들을 초빙하여 임명해 위원회를 꾸렸고 위원회 공간 운영 규정과 사업계획, 회의 일정을 확정하여 기획된 의도대로 차분하고 꾸준하게 추진하였습니다. 이러한 두 건의 추진 사례를 통해 추후 추진될 위원회는 조합원의 공감을 가질 수 있는 사업과 강력한 추진 주체 및 강한 위원장의 리더십 등 중요한 요소라는 점을 인식하고, 어, 추진에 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선전 홍보활동 피케팅, 탑골공원 인근 지하철역을 중심으로 세 시에 삼프라이스에서 홍보하고 하반기에는 육십오 세 고령 취업자 실업급여를 제한하는 고용보험법 십조 개정 집회를 전환하였습니다. 고용보험법 개정 집회는 열두 차례에 걸쳐 끊임없이 개최하였고 모범적인 투쟁을 보여주었지만 참여자 숫자가 확장되지 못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집회 및 일상활동은 오일절 집회 참석자 참고하시고요. 어, 많이 참석했습니다. 깃발 투쟁조끼 기-, 예, 유물 손파이크, 어, 어, 이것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십이 년 노동자 대회 이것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집회 일상활동, 그 다음 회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위원회 사업, 요거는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정책위원회, 위원회가 실질적으로 가동되지 못했습니다. 국회 정책토론회 역시 정책위원회 회의 결, 결과를 통해 기획되지 못하고 위원장의 개인적 판단 속에서 주제와 일정이 잡혀졌습니다. 다만 열악한 우리 현실을 감안할 때 한국노동사회연구소, 한국사회법학연구회 등 국내 유수하, 유수의 학계, 학회와 이인영, 최종윤, 이수진 의원 등 삼 인 국회의원실이 결합하여 인구구조 변동이 노인과 사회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거대 담론을 열어 노인 문제를 학계와 정치권 주의를 환기시키는 첫 발을 디디게 한 점은 유의미하다고 판단됩니다. 평화통일위원회는 위원회는 꾸려졌고 간사를 두고 단톡방을 개설하여 국내에서 벌어지는 평화통일의 문제를 단톡방에 게재하는 활동을 했으나 실질적 회의나 토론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국내 첫 통일예술제에 평화통일위원회가 주도적으로 조직하여 많은, 많은 인원이 참여하였고 통일예술제 참여단체로서 위원장의 진실에 찬 모두 발언은 통일예술제 참가단체들에게 노후희망유니온을 강력하게 각인시키는 계기를 마련해 주었습니다. 일자리 재정위원회는 초기 위원회 구성을 차분하게 꾸려졌고 위원장 의지도 강했습니다만 일자리 재정위원회는 조합원의 일자리에 초점을 두어 장년사회연구소를 개조한다든지 새로운 일자리 사업을 위한 법인을 만든다든지 일자리 자체를 유관기관과 지자체 협의해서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것에 중점을 두어야 했는데 첫 사업으로 조합 재정 충원을 위한 자동차 보험 가입운동에 매진한 결과 조합원의 호응을 받지 못하고 사업이 인천본부 일부 조합원의 사업으로 국한되어졌습니다. 이로 인해서 어, 어, 의욕, 의욕적으로 추진했던 어떤 위원장이 어려움에 봉착되고 점차 위원회 사업이 에, 지체되어 멈춰버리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조직사업 보십시오. 어, 월별 신규 조합원 현황입니다. 에, 지난 연도에 일 년 동안에 거의 조합이 백팔십사 명 늘어났습니다. 여기에 이것을 다 기재한 이유는 여기에, 어, 보면은, 어, 각 회원 구분, 어, 인천본부, 서울본부 뭐 해서 이렇게 여기 이, 이걸 다 보시라는 거죠. 인천본부가 어떻게 됐고 서울본부가 어떻게 됐고 그 다음에 누가 추천했는지 보시면 알겠지만은 일부 간부들 중심으로 추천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유의미한 거는 서울본부가, 어, 지부 사업을, 지부를 결성시키는 게 아주 큰 그 조직 사업의 큰, 어, 새로운 전기를 마련했다는 거죠. 과거에는 과거에는 개인이 위원장이나 어떤 일, 위원장이나 사무총장 개인이 이렇게 이제 해왔던 것이 이게 조직을 전략적 조직화가 지금 이루어졌다는 첫 사례가 여기 이제 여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보시고 어, 이 조직 사업은 정말로 우리 대의원들이 한 번은 읽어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조합원 현황은 이렇습니다. 이상으로 그 이천이십이 년 사업평가 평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질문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다. 평가에 대해서 질문 없으십니까? 예.
예.
질문은 아니고요.
네.
서울본부 대의원 윤영선입니다. 지금 그 사무총장께서 사업 보고를 하시는 그 이 자료를 만들고 보고를 하시니까 내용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막 일사천리로 읽어주셔서 어, 어, 알겠습니다만 중요한 부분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대의원들에게 결례라고 생각합니다. 자료로 대체해도 되겠습니까? 이렇게 양해를 구하시고 거기서 대의원들이 그 자, 자료로 그걸 한번 읽어보겠다든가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지 않겠나 싶고요. 이후도 또 이런 건이 또 많이 있을 텐데 읽어봐라 이런 식은 좀 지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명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서툴렀습니다. 앞으로 꼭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명심하세요.
그 사무총장께서 의결을 결정된 듯이 막 하고 넘어가세요. 이왕 이렇게 된 거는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러신 게 아니라 동의하십니까? 뭐 이런 정도로 막 하시는데 그거는 의장의 권한입니다. 의장께서 지금 보고 들은 바에 대한 승인하느냐 안 하느냐 동의하느냐 이거를 의장이 물어보는 거지 총장이 하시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그거는 잠깐 오해를 하신 거고요. 이대로 마치, 마치는 것에 질문이 있습니다 하고 이대로 마쳤습니다. 그러면 이제 의장께서 이제 하시는 저는 그걸로 하겠습니다.
예, 아, 그래. 중, 중간중간에 그러신 게 있어서. 예.
그건 명심합니다.
하여튼 수고 많으셨어요.
그 당연히
다른 의견 질문 사항도 없고 이의 없으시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사업보고와 결, 아, 사업 결산보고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사업보고 평가는 어.
사업보고 통과.
동의합니다.